이거 이제 해밀턴 때문에. 왜냐면 이게 지금 질문이 사상이야, 사상.
하여튼 그래서 왜 그렇게 되- 분류되는지 모르겠어.
여기에 온 이유가 사상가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사상이라면 뭐 공산 사상, 사회주의 사상, 뭐 파시즘 사상, 뭐, 뭐 별의별 사상이 <laughs> 많아. 이제 이거에 대해서 질문이 왔어. 그러니까 우리가 겪은 게 공산주의 국가고 자유, 자유민주정하고 이게 틀려, 이게. 이게 틀려요. 이게 시스템이 틀려.
이십이 년도 전이겠네?
틀려요, 틀려요. 완성은 사회, 사회주의야. 사회주의야, 완성은.
이십이 년도, 이십이 년도에 생겼네.
근데 사회주의는 이 지구상에서 열린 적이 한 번도 없어. 그러면 사상가는 기본적으로 이걸 다 내세워. 내세워. 근데 사회주의가 똑같은 사회주의가 아니라, 뭐 사회주의 종류가, 사회주의 사상의 종류가 몇 개냐? 천 가지, 만 가지가 너무, 너무, 너무 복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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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오늘 그걸, 그걸 얘기하려고 왔는데, 복잡해.
너무 어려워.
복잡해, 복잡해. 천신계 나도 들었는데, 얘네들 말 들으면 얘네들 말이 맞아.
아니, 진짜 개웃긴 게 뭔지 알아? 내가 이것 때문에 그냥 좀 알아보고 회사에 나가겠다고 회사를 갔다?
얘네들 말이 마, 들으면 얘네들 말이 맞아. 그러면 다 그게, 그 기본이 사회주의, 사- 사회주의야, 얘네들.
그래서 그냥 야근을 했어.
천신계는.
근데 내가 저녁을 요즘 그냥 안 먹었다?
하다못해 지종족 얘네들 사회주의, <laughs> 사회주의야. 사회주의는 뭐냐? 뭐가, 공산주의하고 사회주의 기본주의 뭐냐?
그래서 그냥 안 먹고 일하고 있는데 다들 나 말고도 세 명이 더 야근을 했다?
화폐가 없어야 돼.
근데 다 나 보고 저녁을 안 먹니?
돈이 <laughs> 없어야 돼. 돈이라는 개념이 없어야 돼.
그래서 안 먹는다. 안 했어.
돈이라는 개념이 있으면 뭐냐? 이건 자본주의야.
그러고는 그냥 계속 일하는데 <laughs> 그 세 명이 번갈아 가면서 와가지고 언제 퇴근하냐고 물어보는.
자본주의가 언제 탄생을 하냐? 종이 화폐가 탄생을 하면서 자본주의가 탄생을 해.
아, 유리관제사님은 한 두 번 와가지고 사장님 언제 막 이래.
그러면 그 종이 화폐가 이전에는 물물교환이야. 대부분 물물교환이야. 그럼 그 당시에 자본주의라고 해. 보통 이게 봉건 사회나 왕조국가 이렇게 해.
아, 나 약간 너무 좀 그 이전에는 못, 느껴보지 못한 그런 기분이어서 좀 신기했어. 다들 내 퇴근을 걱정해줬어.
그러니까 자본주의, 자본주의인데 쉬워. 쉽게 말하면 종이 쪼가리 돈이 나와. 종이 쪼가리 돈이 다스리는 그, 세, 그 사회가 뭐냐? 이게 자본주의 사회야. 이게 자본주의 사회야. 이게 자본주의 사회야. 종이 쪼가리 돈이 다스리는 사회.
아니, 이제 안 느껴보려고.
그럼 나중에 디, 디지털 화폐면 똑같아. 디지털 화폐 넘어가도 그 화폐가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되냐?
그러면 발목을 이제 잡힐 것 같아.
자본주의 국가야.
맞아, 삼 년.
그게 자본주의야. 그게 자본주의야.
근데 이제 에이아이씨피에이도 하고 뭐 열심히 살아야지.
그러니까 자본주의의 역사를 언제부터 애매모호해 그게. 그럼 화폐가 고대부터 있었어. 고대부터 있었어. 고대부터 화폐가 있었어.
아, 에이아이피에이.
근데 이게 통용이 제대로 안 되고 작동을 안 해. 그럼 이 사회에 전반적으로 어디 간지 통용이 돼야 이게 완전 자본주의 국가라고 해. 그게 언제냐?
몰라, 왜?
그게 시작이 된 게 나폴레옹 때야. 나폴레옹 때야. 나폴레옹 때. 국가가 지- 국책 사업을 해서 국가가 찍은 화폐가 전체적으로 국가에서 통용이 돼.
말 안 했는데?
요때 국가, 이걸 갖다가 국가 자본주의 사회라고 해. 국가 자본.
그, 그 에이치앤엠 그, 그 사건 아니야?
그럼 예전에는 사기업들이 화폐를 찍어내. 유대인들이 돈을 찍어냈어, 예전에.
그지, 그지. 그건 몰라.
나폴레옹 이전에.
벙커 애들이.
응.
그러면 사금융 애들이 도, 화폐를 찍어내. 그럼 이땐 자본주의야. 이때도 자본주의야.
어.
아, 근데 좀 틀려요, 이게. 틀려요. 그렇게 따지면 옛날 우리 고려시대 때는 우리 자본주의였어. 고려시대 때 그때 종이화폐를 썼어.
아니, 근데 웬만하면 거기는 그냥 시- 연장 시켜주잖아.
교지라고. 쌀 교환증이. 근데 나중에 어떻게 하냐. 다 모라토리움 선언. <laughs> 호족들이, 호족들, 그 지역 호족들에서 호족들 가문에서 교지를 다 발행해. 종이돈을 발행했어, 예전에는.
왜? 지금 어디 있는데?
고려시대, 고려시대 발행을 했어, 그 당시에.
어.
그게 기록이 잘 안 남아서 이제 발행을 했어. 근데 그게 얼마 안 가서 다 망해.
아니, 이렇게.
<laughs> 망해요, 망해. 종이 쪼가리가 다 돼버려. 그래서 나중에 조선시대 때 종이돈을 못 쓰게끔 국법으로 만들어. 정도전이. 그것 때문에 문제가 많이 생겨요. 나라가 망할 뻔했어, 그 당시에. 종이돈 때문에 고려가 망할 뻔했어.
개웃겨.
실제로 원나라는 종이돈 때문에 망, 망해. 그게 소금 교지야. 설명되었죠? 소금 교지 때문에 원나라가 망하는 큰 원인이 그거야. 근데 고려도 망할 뻔해. 고려도 교지가 있어. 소금 교지가 아니라 쌀 교지야.
나 요즘 재밌는 거 없어.
쌀 교환증이야. 그럼 호족, 각 지역 호족들이 쌀을 대부분 많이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면 얘네들이 그걸 발행을 해.
어제 살짝 들어가 봤.
지역 화폐야, 이게 그 당시에.
아니, 어떻게 그만두잖아.
근데 얘네들이 다 어떻게 나중에 모라토리움 선언해가지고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생겨서 나중에 나라가 망할 뻔해, 진짜. 그래 나중에 조선을 창건할 때 교지 자체를 종이 돈을 못 쓰게끔 국법으로 엄히 금을 해.
지원 지금 세 명 했어.
금지를 한 거야.
근데 그 강의 두 명이랑 나머지는 삼십 아십?
고려시대 때 이미 종이 화폐를 널리 썼었어. 근데 어떠냐? 다 망했어. <laughs> 망했어. 망했어. 그 당시. 그러니까 나라가 망할 뻔했어. 그 당시에 고려가 그것 때문에.
이름 모르겠어.
이게 사서에 이게 기록이 제대로 안 남았어요.
근데 팀장님보다 나이가 많아.
이게. 이런 게 남아야 하는데.
근데 좀 이런 게 뭔 줄 알아?
그래야 이거를 저걸 할 수 있는.
거기 뭐 남자 팀원들을 그러니까 남.
오늘은 제 사상가에 대해서 질문이 와서.